요런 데 걸쳐왔을 때 이건 기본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기. 붙이고 뛴다. 1입 3전을 못하게 만든 거잖아. 길을 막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이거는 기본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형태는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꼭 중국식이 아니더라도 이런 형태 많이 나오잖아. 예를 들자면은 자, 이런 형태에서 백이 여길 걸쳤어. 원래 여기 걸쳐야 되잖아요. 넓은 쪽으로. 근데 여길 걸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입구자 붙이고 뛰던가 날일자 가야죠. 왜? 2입 3전 못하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번에 복귀 받았던 분이신데 한 번 더 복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대국을 끝으로 5급으로 승급을 하신 저의 열혈 구독자이신 것 같습니다. 자, 저의 중국식 포석을 보고 저렇게 해봐야겠다라고 초반에 시작을 하셨는데 결과적으로 잘 되신 것 같다. 자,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작은 거 안 쳐다보고 전체를 보면서 의도대로 끌고 가면서 여유있게 이기신 것 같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을 잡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중국식. 아우, 여기를 걸쳐왔네요. 이렇게. 일단은 가장 대표적인 대응은 여길 붙이는 거죠. 늘었을 때 날일자 혹은 입구자를 가면 두 점이 벌려갈 데가 없어요. 이미 2입 3전 자리를 흑이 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대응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백이 이런 것만 밀어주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저보고 집을 지으라는데 밀면 계속해서 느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중앙 쪽으로 백이 모양을 잡는다. 그러면 이 정도 두 칸 벌려서 흑이 우하게 실리도 차지하고 우변도 역시 실리를 차지했고 양쪽을 다 둔 의미가 있는 거죠. 상대적으로 이 두터움이 이 실리에 비해 좀 효과적이지 못한 두터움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한다? 그냥 뛰어나가서 두시면 돼요. 이거 오면 하나 붙이고 뛰고 뛸 때 같이 뛰면서 충분히 흑이 좋은 형태죠. 그래서 초반에 중국식을 펼치면 이런 데 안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자, 날일자를 받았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 귀 쪽이 비어있기 때문에 백이 얼마든지 귀 쪽으로 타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흑이 오히려 재미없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깨를 짚어서 나갔고 밀고 붙여서 그렇죠. 이거 붙여오죠. 빠져서 일단 중앙을 두 방 날리는 건 좋았습니다. 백도 둔다 그러면 그냥 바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여기를 짚어놓고 갈 이유도 없었고, 그리고 백이 이거 빠진 수로는 젖히는 수, 호구 치는 수, 혹은 끊는 수 셋 중에 하나 둬야 되죠. 근데 이거는 글쎄요. 뭐 이거 두면 막아서 살겠다? 뭐 살 수 있겠죠. 이렇게 두면. 근데 중앙으로 그냥 덮어 씌워서 두터움만 만들어놔도 크게 별거 없는 느낌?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반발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막고 싶네요. 3-3을 일단 꾹꾹 눌러 막아도 흑이 너무 두텁죠. 3을 들어오고, 아, 여기서 이거를 손을 뺐다. 이거 다음에서 이거 아쉽네요. 손 따라 두는 거죠. 무조건 두드려야지. 여기는 두드려 맞는 순간에 백이 거의 뇌진탕급입니다. 반대로 여기는 둬봐야 이거 아닐까요? 받아주면 되잖아. 물론 이제 흑의 욕심은 이거죠. 여기 받고 뛸 때 지키고 뛸 때 두 점머리 두드리는 거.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이거 끊으면 그냥 단수치고 밀고 나가면 되니까. 근데 과연 백이, 아, 여길 늘어가, 이거 봐, 여기 늘어가잖아. 아쉽죠. 저라면 이거 눈 딱 감고 그냥 두드리고 봅니다. 어떻게 방어합니까 여기서? 자, 침투를 하셨고 받고 구자를 약간 행마의 힘은 좀 없어요. 이런 거는 두더라도 이런 식으로 호구되는 자리 급수하면서 뭔가 눌러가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구자 약간 좀 흐물흐물한 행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를 가서 하나 교환하고 덮어 씌워서 일단은 가두는 데는 성공했죠. 약간 행마가 어정쩡하긴 하지만 어쨌든 가뒀습니다. 치고 빠져서 막은 다음에 단수치고 들여다본. 자, 우선은 지금 바둑 자체는 흑이 두기 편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두 점도 약하고 중앙도 뭐 어떻게든 막긴 막았으니까 간격도 좁고 흐름은 흑이 좋은데 <clears throat> 그렇죠. 아, 너무 좋은 자리죠. 쳐서 막으면 끊었다. 호구를 쳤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받죠. 아니면 이렇게 받으면은 어차피 여기는 안 끊기니까. 이거 자칫 잘못하면 백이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전체가. 이거는 일단 여기를 들여다보는 것도 뭐 좀 있고 어차피 또 놔야 되잖아. 한 방에 연결을 하면은 속이 편한데 이거를 굳이 이 교환을 해줄 필요 없는 거죠. 여기가 더 두터워지면 요런 데 건너붙이는 뒷맛도 존재하니까. 괜히 뭐 가지고 상대를 두텁게 만들어주는 행마죠. 받았고 이것도 이왕 받을 거면 요쪽으로 받는 게 이 사활 관계상 좋지 않을까요?
물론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여기 들여다보고 한 점을 먹는 게 있긴 있는데, 아, 그래도 이거 갔을 때 이거 간다. 그럼 흑이 먼저 이쪽 손이 오잖아요. 어쨌든 굉장히 맛이 나빠 여기가. 근데 상대분이 뭡니까 이거? 이거 지키면 죽은 거 아니에요 여기? 한수 쳐도 큰 집이 안 나는데? 요렇게 치중 오는 거는 이건 사활을 모르시는 거야. 사활을 알았다면은 그냥 지키고 마무리하죠. 여기는 집이 안 나잖아. 여길 빠져도 여기 치중 가서 이렇게 두면은 결국 잡히는 사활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백이 먼저 둬도 못 사는 형태인데 굳이 여기를 치중 갈 이유가 없는 거죠. 차라리 뭐 이쪽에 수가 안 난다는 가정을 하면 어차피 여기 안 지키셨잖아. 그럼 그걸 모르셨다는 거잖아요. 수가 안 나는 거. 그러면 차라리 중앙을 지키면서 자연스럽게 잡는 것이 훨씬 낫겠죠. 요거는 사활입니다. 사활. 자, 일단은 잡았죠. 모양은 약간 어설프게 잡긴 했지만 어쨌든 잡았어요. 막는 게 좀 더 두텁지 않았을까? 막는 게 이런 식으로. 이거는 괜히 나와서 막을 때 끊기는 약점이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조금 찝찝한 형태인데 뭐 그래도 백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자, 끊었죠? 여기 끊고 빠지면 맛이 나빠져. 이제는 애초에 흑이 여기 치중 간 걸로 그냥 중앙 지켜놨으면은 자동사 만들 수 있는 건데 괜히 맛이 나빠졌죠. 이런 거 이제 붙이던가 하면, 예를 들어 백이 나간 걸로 지금 요거를 붙이면 이 반발을 못 하잖아요. 끼우는 수가 있어서. 그럼 만약에 여기를 두면 이거 선수하고 막았을 때 이거 수상전 걸립니다. 그냥 이어도 막아서 건너붙여봐야 차단하면 이게 축이 좌악에 백돌이 있어가지고 축도 성립 안 해요. 그럼 이거는 오히려 흑이 곤란한 형태죠. 그렇지, 이거 지켜야지 지금. 여기보다 급한 데가 여기인데 백도 지금 잘못 났죠. 여기 나간 게 실수죠. 오히려 여기서 이거 나간 걸로 여기 붙였으면은 바둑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이게 몇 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수. 맞나? 5, 여덟 수, 여덟 수. 상변 쪽에서 흑이 8수가 안 나면 이거 8수 안 될 것 같은데? 피곤하죠?
근데 이걸 다행히 나가주니까 여길 지켜서 요거는 흑이 한숨 돌렸습니다. 여기는 막아봐야 흑이 요렇게 두면 살잖아요. 뭐 한 칸 뛰어나가는 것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거 무시하고 나가죠? 아, 이렇게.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차피 흑은 살아있고. 이러고 두 점 제압하면 다 죽었네요, 백이. 자, 이거는 뭐 의미 없는 수순들이죠. 설마 여기서 이거 받지 않으셨죠? 그렇지, 이거야. 제가 급분들에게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이제 급이 좀 낮으신 분들, 급수가 좀 낮으신 분들은 상대가 어딘가 두면 이게 의심하지 않고 그냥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이거 여러분 안 받으셔도 되죠, 당연히. 근데 급수 낮으신 분들은 이거 당연히 여기 단수 쳤을 거라고. 이거는 불보듯 뻔합니다. 여기서 이거 손 빼는 거 아주 잘하셨어. 어쨌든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 아무것도 아닌 게 저급자분들한테는 그렇게 어렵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여기를 단수 쳤을 때 백이 여기서 눈치를 채서 아 이거 죽었네 하고 다른 데 손 빼면은 흑이 오히려 손해봤잖아요. 물론 이거 잡아가지고 바둑의 승패랑은 영향이 없겠지만 어쨌든 안 받아도 되는 자리를 받아가지고 상대가 좋은 자리를 간 것이기 때문에 손해죠, 흑이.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잘하셨어. 죽었어, 죽었어. 지금은 그냥 대충 3-3 하면 끝났습니다, 바둑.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처리하면 이런 거 잡아놨으면 한수심에도 그냥 이겨있죠. 괜히 이런 식으로 양걸침 해가지고 상대한테 지금 버티는 수를 준 거잖아. 물론 이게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바둑이 유리할 때는 정리하는 기술도 필요하거든요. 일명 문단속이라고 하죠. 최대한 변수를 없애는 형태. 이런 식으로. 아니면 지금 이쪽 중앙이 두텁기 때문에 요런 데 날라오면은 얘네가 또 약해지거든요. 그러면 어떡해? 그냥 이거 걸쳐간 걸로 애초에 여기 그냥 갔으면 가볍게 끝나는 겁니다. 여기서 요런 걸로 내가 약한 돌을 지켜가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는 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잘 아실 거야. 경험은 저보다 훨씬 많을 테니까. <clears throat> 유리한 바둑을 지켜가는 것이 불리한 바둑을 이겨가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은 아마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죠. 당연한 얘기지만 바둑이 불리한 입장에서는 눈에 뵈는 게 없거든요. 근데 바둑이 유리한 입장에서는 내가 이 우세를 지키기 위해서 물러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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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자꾸 반복되다 보면 결국 그 바둑이 반집승부가 되고 그러면서 역전이 나오잖아요. 근데 불리한 사람은 어때? 어차피 졌어 지금 바둑이. 아무거나 막 질러 보는 겁니다. 막 되든 안 되든 뭐라도 해보고 져야 되니까. 그래서 유리한 바둑을 지키는 게 더 힘들다는 거죠.
지금은 이런 거 막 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거 뭐 걸쳐갈 필요도 없어. 물론 아주 잘하셨지만 그냥 이런 데 가고 백이 지키면 또 두 칸 벌리는 겁니다. 뭐 이런 것도 막 최대한 막 집 지으려 그러면 그냥 무시하고 그냥 큰 자리. 계속 큰 자리만 가다가 마무리하는 거예요. 내가 약한 돌만 없으면 돼 이제. 이거 잡았잖아. 지금 집으로 치면 50집 져 있을걸요, 백이. 이런 식으로 판이 어지럽혀지면은 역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백이 다 이득을 보고 있는 수순들이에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위험한 수죠. 지금은 그냥 솔직하게 여기 지키면서 가는 거죠. 이거 끊으면 이거 버리면 되잖아. 뭐 이런 거 늘어서 때려주고 뭐 그냥 빨빨 도망가면서 정리하면 되잖아. 지금 보면은 요런 데 또 맞으면 바둑이 이렇게 된다니까. 이래서 유리한 바둑을 이겨가는 게 정말 힘들어요. 문단속도 정말 어렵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엷습니다. 이거 단수 치면 이어야 되는데 찔렀을 때 못 막죠. 이거 놔야 되는데 돌려친 다음에 탈출하는 거 생겼습니다. 이거 뭐 어쨌든 손해 많이 봤죠 지금. 더 쉬어서. <clears throat> 뭐 지금은 어차피 뭐 흑이 많이 이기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좀 살얼음판을 좀 약간 걷는 느낌도 없지 않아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막 하잖아 지금. 이렇게 두실 필요가 없다니까. 이런 거 잡아놨으면 아, 내가 바둑을 이제는 이겼구나. 그 정도 생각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그게 내가 직접적인 계산을 하지 않아도 어지간하면 이런 거 하나 잡아놓으면 바둑이 끝났다는 거 정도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거기서부터는 내가 행마가 달라져야지. 근데 이런 걸 잡았는데도 만약에 내가 이겨 있는 것도 모른다. 그러면 그거는 굉장히 심각한 부분입니다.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형세는 알고 둬야 된다는 거죠. 그냥 마냥 상대가 여기 두면 응수해주지 마시고 이런 거 잡았는데 아, 내가 어지간하면 이겼겠지. 이런 생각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 제가 뭐 정밀한 형세 판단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저도 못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요 안 합니다. 근데 이런 거 하나 잡아놨으면 아, 어지간해서는 안 지겠구나. 그럼 거기에 맞는 행마가 나와야지. 문단속.
뭐 이후 진행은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우선 이 판에서는 잘 두셨어요. 요런 데 걸쳐왔을 때 이건 기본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기. 붙이고 뛴다. 1입 3전을 못하게 만든 거잖아. 길을 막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이거는 기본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형태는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꼭 중국식이 아니더라도 이런 형태 많이 나오잖아. 예를 들자면은 자, 이런 형태에서 백이 여길 걸쳤어. 원래 여기 걸쳐야 되잖아요. 넓은 쪽으로. 근데 여길 걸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입구자 붙이고 뛰던가 날일자 가야죠. 왜? 2입 3전 못하게. 여기서 만약에 여길 왔는데 흑이 협공을 한다. 이거는 백이 thank you 하면서 3-3 파버리죠. 그러면은 이쪽의 형태가 물론 흑이 굉장히 두텁긴 하지만 원래 흑이 여기서 이거 붙였으면은 백이 곤란한데 백한테 어쨌든 타협의 기를 준 거죠. 그쵸? 오히려 이건 타협이라고 하기보다는 백이 이득 본 것 같아. 왜냐하면은 내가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일반 정석으로 진행이 됐으니까. 요런 게 다 기본기에 해당합니다. 붙여서. 그럼 반대로 여기서 백의 기본기는 뭡니까? 반대로 걸치는 거지. 이런 게 다 기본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뭐 이런 장면도 마찬가지야. 여길 걸쳐야 돼, 여길 걸쳐야 돼 물어보면 당연히 여기가 기본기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길 걸쳤네? 그럼 어떻게? 당연히 붙이고 한 칸 혹은 날일자 가서 못 벌려 너. 너 벌릴 자리 없어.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게 기본기입니다. 이거는 뭐 급수 상관없이 유단자 바둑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형태들이에요. 상대가 벌릴 자리를 없애는 거, 미리 알고 행마하는 거, 요런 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요것만 딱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구독자분 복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